잊지 마, 동심 파괴 만들. 아, 뒤에서 무서운 애가 따라와요.
띵동
아, 나 스토리.
나 칠 것 같아. 뒤로 가야 돼.
띵동 문을 열어다오 내가 왔단다. 이거 숨바꼭질 보려던 거 아니었음?
띵동.
근데 내가 이거 옛날에 친구한테 이거 들어가지고 옛날에 엄청 무서웠거든? 내가 어릴 때는? 지금 들어보면 엄청 재밌어.
재밌어.
맞아.
어릴 땐 무서웠는데 지금은
옛날에 구슬을 필요한다면 목소리를 내놔.
싫어! 구슬만 가지고 도망갈 거야!
도망가잔데? 괘씸한 것. 구슬을 훔치다니.
절대 왕자 안 나온다.
빨리 해파리 다리를 조심해. 해파리.
나랑 나는
해파리 다리를 조심해. 아야! 그런 것 좀 빨리 말해야지. 응? 공주가 돼갖고, 어? 백성들을 그렇게 늦게 가르치면 되겠어?
아, 그니까. 아유,
나빴네.
어떤 공주인지 몰라도.
여왕님이 잘못하셨네. 애 교육을 어떻게 시킨 거야?
그니까. 아유,
여왕이란 사람이 누구야? 에? 아, 어, 아, 아, 꼴매너, 아. 휘파람 불면서 아주 여유있게 가는구나. 아, 나 마지막 대사 해야 되는데.
꽝.
아,
예, 아무도 없다.
니 마녀,
<laughs> 좋아지.
<laughs>
야, 마녀면 안 돼.
그 와중에 춤추고 있어.
문화로 와야 돼.
아이, 성장수 필요 없는데. 어? 나 머리 장식 있는데.
나 문어 인형 얻었다. 저거 안 꽂아야지.
<laughs> 나도 문어 인형 있거든.
아, 이제부터 저거 안 꽂아야겠다.
난 내가 안고 자는 원숭이 인형이 있다고.
영 나오면 점 좀 찍어줘.
흐흐. 흐흐흐.
어, 야, 너 젊은.
저거 안 꽂을 거야. 이제 쇼 필요 없어.
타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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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야, 나 힘 8이야.
힘 8?
아이씨.
겨우? <laughs> 미안.
에이, 기본적으로 10은 넘어야지.
빨리 해.
아.
야, 마키나 15인데.
진짜.
시작. 아, 이건 뭐지?
아, 나.
아까 이거, 전부 X 아니야?
이건 아니야? Oh my god.
뭐야, 이거.
아, 야, 철인 3종 경기.
아, 이거 그 철인 3종 경기. 와, 이거 진짜 오랜만이야.
야, 단추가
아우!
아, 이거 진짜 못한데?
앙!
어디서 개소리 들었.
<laughs> 미안해, 버릇이 나왔군. 이제, <laughs> 뭐지?
우와!
아우.
어, 그
자, 지뢰폭탄 조심, 아니요.
와, 깡도가 다 깨주네.
<laughs> 깡또랑 같이 가야겠다.
여러분, 같이 갑시다, 여러분.
<laughs>
같이 가요.
나 엄청 아팠어.
<laughs> 저 아까부터 계속 꼴찌만 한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요?
제발!
네.
풀리지 마!
그렇구나.
아씨.
<laughs> 내 눈앞에서 풀렸어, 저거.
야, 나도
야, 나 꼈어. 잠깐만, 이거 뭐야. 야, 잠깐만, 나 살려줘. <laughs> 야, 일로 와서 나 좀 봐줄래? 나 너무 슬프거든.
나 안 봐요.
야, 잠깐만. 야, 진짜 살려줘.
<laughs> 네, 깡도 꼴찌. 확정.
오, 다행이다. 아, 진짜 랭모나.
와, 나 이번엔 꼴찌 아니다.
<laughs> 아, 꼴은 했으면 좋겠다.
네, 확정.
나 이거 잘하거든?
아까 못한다며.
와, 내가 수영 진짜 못하는데. 악어 때문에.
나 이거 진짜 못한대.
아가 때가 어,
그거 내가 막 미니게임 하면 악어한테 막 붙잡혀. 진짜.
뭐야, 물건이 그건가? 자석인가?
다음엔 오버워치 영상 찍을까?
오버워치 나 없어.
없어? 이런 유감이군.
나도.
오버워치 유료잖아.
고급 시계.
그건 그렇네.
근데 왜 이렇게 빨리 가?
애들이 자꾸,
어? 내가 잘 피하는 거야.
어머, 어머.
좋았어, 난 분노를 쓰겠다.
괜찮아, 내가 여기. 아, 우리 천천히 꼴매를 해줍시다. 나도 막 꼴매도 아니.
난,
아, 여기서 분노를 쓰고 싶은데.
야, 계정 있어?
아, 됐으면 뭐해?
피니시.
아, 너무한다.
슬프다.
어허, 아까 전까지만 해도 꼴면 안 해준 사람들이.
나 꼴매 해줬는데.
아니, 너 말고.
난
깨토!
아, 어, 다 왔는데.
어차피, 난 렉 때문에, 난 그래도 여기까지 온 게 참. 어, 축하드립니다. 야, 저 등템 뭐야?
야, 이거 시작.
엄청 이쁘다.
뭐가?
너가 끼고 있는 그 등템.
아, 이거 뽑았어. 이거 이달의 뽑기에서.
아, 이법이야?
응.
그 입법 아닐 텐데? 아니야?
분명 내가 기억하기로 이 뽑이었는데? 잠깐만,
입법이었으면 장식이
나 이거 이 뽑이 하나 남아있던가? 없네.
자, 점 찍어, 이제.
아, 빨리 남색 양말 하고 싶다. 아니, 양말이란다.
남생 양말, <laughs> 양말 가발 역장하는데.
<laughs> 양말이란다. 남색 윙, 남색 윙.
아, 야, 이거 양말이 되고 싶으면 그냥 제가 본캐 드릴 수 있.
손오공해.
나 렉 걸려.
점점점점점점점점점점점점 더배.
어, 자, 시작해. 야, 나 이제 힘 7 됐어.
자, 하나, 둘, 셋, 얍.
시작해.
아까보다 더 내려준 것 같은데.
참, 야, 치즈가
아, 이거 뭔가 좀 흉물 같은 걸 수도 있는 그런, 아니네?
잠깐만, 이거 뭐야?
뭐지?
뭐야?
야, 이거, 이거 뭔가 좀 저기 숲 같은 게 보이는데?
이거 그건 뭐지? 뭔가 신나는데?
야, 저기 뭔가 핑크 색깔이 보이는데? 야, 이거 오즈와 마법사.
뭐지 저거?
야, 이거 오즈다. 아니네. 아,
뭐지?
아, 피노, 아, 뭐였지 이거? 이거 뭐였지?
이거 제가
그?
이거 개구리,
콩나무 아니야? 아, 개구리 왕자!
개구리 왕자. 아, 나 진짜 못하는데.
나 개구리 왕자 진짜 못하는데, 레알.
진짜 개구리 왕자를 안 해, 그냥.
개구리,
개구리야, 황금공을 찾아서 내게 가져다줘. 네, 싫어요.
싫어. 내, 어,
<laughs> 농담이고 공주님 죄송해요. 다시 안 그럴 테니까 전기 충격만은.
<laughs> 마켓, 이거 수영하는 거 보면 너무 안쓰러워.
내가 못하는 걸 이걸 런너가 대신하고 있어. 나도 못하는 수영을.
근데 개구리는 어딨어?
응? 우리가 개구리야. 우리 개구리 모자 쓰고 있잖아.
아,
얘들아, 근데 아까 내가 물이라니까 생각났는데, 이거 내 생일이 8월 15일인데, 그때 거의 태권도에서 어디 갔었어, 우리가. 우리 거의 계곡 갔었거든?
어,
근데 내가 거기서 갑자기 발이 안 닿는 거야. 막 이거 들어갔는데 갑자기 발이 안 닿는 거야.
어, 대박. 응, 아무,
그래서 나 진짜 익사할 뻔했거든?
응.
얘네들의 익사로
나 좀만 늦었으면 내가 익사할 뻔했는데 다행히 다른 태권도 애가 구해줘서 간신히 괜찮아졌어.
그렇게 사랑은 이루어지지. 뚜, 뚜루, 뚜,
아니, 뭔 소리야.
해야겠다.
뚜, 뚜루, 뚜.
정말 배워.
이분도 꼴매너를 안 하시는구만.
이미 안,
하나나님이 안 해줘.
맞아, 슈 쓰면 안 되는데. 아.
이미 안 해줬잖아.
아, 씨야. 이게 뭐야.
<laughs> 뭐야?
내가 더 허무한데?
나이? <laughs>
무당벌레 글러브 포크반은 어딨어? 제일 재밌는데? 야, 우리 강소하자.
싫어.
강소. 아,
싫어, 안 해.
세뇌하자.
쟤네? 그럴까?
달곱하자, 달곱. 달곱하자.
뭐라고?
달곱. 달려라, 곱새망.
그래, 이거 한 번만 더 하고 그거 하자.
그래. 잠깐만, 이거만 하고. 됐다.
시작해.
시작.
아.